에, 여기는 제가 아, 필스 애비뉴에 오면은 어, 어, 가끔 들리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저쪽이 이제 아까 필스 애비뉴 그 입구였고요. 예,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저 영국식 펍바가 있어요. 예, 여기 안에 이제 그 들어가시면 저쪽 안쪽으로 홀렘장도 있고요. 어, 되게 뭐 분위기가 럭셔리한 영국 바입니다. 영국 바. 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단골로 다니는 바예요. 이게 영국 분들도 계시고 안에 보시면 예, 당구도 이렇게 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당구도. 예, 당구도 이렇게 게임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예. 영국분들 담소하고 계시네요. 담소. 저쪽으로 이제 레스토랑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이제 홀댐장입니다. 홀댐장. 홀댐하는 장소. 홀댐하는 장소. 예. 홀댐하는 장소, 이제 이렇게 홀댐하는 장소. 홀댐도 하고 있죠. 이렇게 안에서. 예, 이렇게 안에서 홀댐도 하고 있습니다. 뭐 안에는 뭐 들어갈 필요 없고 밖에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밖에서. 밖에서 홀댐하는 장소. 이렇게. 예. 예, 사설 홀댐장인데요. 예, 여기는 이제 그 인가를 받아서 정식적으로 하는 데인데, 예, 테이블이 뭐 이천, 발판 이천부터 오천, 만 이렇게. 이쪽 이제 바깥 테이블이 저쪽 오른쪽 테이블이 이제 뭐 이천짜리, 저 안쪽이 한 오천, 그 안쪽이 또 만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예, 텍사스 홀덤 바 하는 장소인데, 저도 여기 한번 게임 해봤는데, 아이고, 뭐 다들 잘합니다. 예. 솔직히 돈 따긴 좀 힘들어요. 빠꼬미들이 많아서. 호구 하나 오면 물고 가는 장소입니다. 예. 커미션이 세요, 세요. 리얼만은 오 퍼센트인데 여기는 커미션이 테이블 커미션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그러니까 굉장히 그 뭐랄까 <laughs> 대여료가 비쌉니다. 장소 대여료 십 퍼센트. 먹은 돈의 십 퍼센트를 커미션을 줘야 되는 장소. 음료하고 뭐 간단한 스낵은 제공됩니다. 예. 파코에서 운영하는, 이렇게 파코에서 운영하는, 예, 홀댐장입니다. 예, 파코에서 운영하는 홀댐장. 다시 레스토랑 와서 저는 오늘 여기 이제, 어, 여기 스테이크가 맛있어요. 스테이크. 스테이크가 맛있어서요. 스테이크 먹으러 가끔 오는 장소입니다. 예. 예, 그냥 분위기가 그냥 뭐 영국에 와서 책 읽고 이렇게 독서하시고 술 한잔 마시고 담소하는 장소입니다. 예. 한번 좀 오실만 한 장소예요. 예. 예, 벽에 보면 이렇게 저 옛날 사진도 걸려 있고 이렇게 뭐 위인들 사진인가요? 이게 뭐죠?
뭐, 예, 어우. 여기 뭐, 어우, 르안 와킨슨, 미스터 빈 사진도 있네요. 미스터 빈. <laughs> 예, 뭐, 빅브리지 사진도 있고. 이 여기 레스토랑 주인분이 영국 분이세요. 영국 분. 영국 분. 아, 저기 이제 찰스 황태자분하고 다이애나 비 사진도 있네요. 저 알리인가요? 알리? 예, 알리, 알리 사진도 있네요. 예, 알리. 옛날 사진도 이렇게 old picture들이 많습니다. 제거도 예, 이렇게 이렇게 이제 위에 보시면 뭐 이제 위스키 뭐 간판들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것도 옛날 사진 볼까요? 예, 이분은 누구신가요? 예, 많이 보시던 분인데 믹 재거인가요? 예, 누군지 모르겠네요. 이거 영국의 이제 런던 어, 그 버스하고 지하철 버스, 이 층 버스, 옛날 뭐, 아, 이분들이 롤링스톤스인가요? 롤링스톤스? 맞나요? 롤링스톤스? 롤링스톤스? 롤링스톤스?
Yeah, Rolling
아, 맞네요. 믹 재거 롤링스톤스. 맞네요. 예. I like Rolling Stones.
Stones.
이건 빅벤. 이분은 누구신가요? 이분? Who's...
That's uh, O J. Simpson.
아, 오제이 심슨. 예, 그 유명한 오제이 심슨. 아, I like Beatles. 비틀즈 보입니다. 비틀즈.
The Beatles.
예, 비틀즈. 유명한 야구 선수. 후. 아, 마릴린 먼로네요. 마릴린 먼로. 예. 예, 이분은 이제 아시죠, 누군지. 예. 찰리 채플린. 이분은 이제 영국 왕궁 지키는 근위병 아저씨. 예, 재밌습니다. 아, 이게 책도 읽고, 예, 재밌어요. 바가 아주 근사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책도 읽고요. 좋습니다. 예, 오늘 이제 손님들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잠깐 제가 자주 오는 바, 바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 한번 오셔가지고요. 어, 한번 식사도 하시고 저 안에서 홀덤도 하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상은 예, 럭키가이가 전해드린 예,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럭키가이 영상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예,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 때 뵐게요.